네, 시작할게요. 자, 지, 진우는 여행지 몰디브에 가서 땡땡땡 한 잔을 하고 싶다고 했는데요. 이거 어떻게 된 일이죠?
다 보여주면서 뭐 어떻게 있을까요?
아, 이렇게. 너 봤어?
이러고 있어. 어떻게 됐을까요? 모히또요. 나도 알겠다. 뭐 어떻게? 아, 맞았다.
자, 그럼 다른 다른 문제를 낼게요. 자, 아니 아니 이, 이 문제 열 개밖에 없어. 자,
자, 참, 참 재밌는 친구야. 어. 답을, 답을, 답을 보여주면서 진우는 몰디브에 가서 아, 나 그 밑에 있는 게 답일 거라고 생각을 못했다. 근데 아니 저게 답은 아니겠지 설마 이렇게 보여줬는데 나도 예시인 줄 알았어.
자, 내가 문제를 낼게. 내가 좋아하는 음식 세 개.
세 개? 피자, 콜라.
아닌데? 땡. 넘어가.
어, 형이 맞춰봐요. 제일 좋아하는 거 세 개.
아니 이건데. 아니 아니.
나나나나 오므라이스 콜라.
어. 자.
오므라이스 콜라 그리고 마지막 빨리 빨리. <laughs>
네. 끝. 에, 얘, 얘 거라니까.
아, 진짜요?
어, 너 그리고 큰, 큰 친구들 아니야?
친구들이잖아. 그 친구들의 낄라 하지 마.
저 친구 봐라.
야, 그 친구들의 낄라 하지 마라.